유통산업발전법 개정 촉구 건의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통산업발전법 개정 촉구 건의안은 이재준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저를 비롯해서 서른두 명의 발의의원들이 함께 낸 안입니다. 법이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할 때 혼란이 발생하고 그 피해는 국민들에게 돌아가고 옵니다. 법의 문제점이 노출되고 혼란과 피해를 야기한다면 즉각적인 개정을 통하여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 유통산업발전법은 유통산업의 진흥과 균형 있는 발전을 꾀하고 건전한 상거래 질서를 확립하여 소비자를 보호하겠다는 취지로 제정되었으나 동법에 따라 시행되는 상권 영향평가가 사업주 주도로 이루어져 객관성을 담보하지 못하고 있고 전문점의 개념이 지나치게 확정되어 중소상인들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권 영향평가의 객관성을 담보할 수 있는 규정을 신설하고 전문점의 범위에서 생활용품을 배제하는 등 품목 기준을 강화하는 내용으로 동법의 즉각적인 개정을 촉구하는 사항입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유인물을 참여하여 주시고 아무쪼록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